코너 속의 코너 안녕하세요.
자, 네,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
돌아온 곽건우라 합니다. 예.
<laughs> 돌아온 곽건우, 줄여서 돌곽.
네, 돌과.
돌곽. <laughs> 오늘 포부, 오늘.
가볍게 할게요. 제가 십자인대가 나가가지고.
아, 그, 그거. 힘들어? 네 이백구십 뛴다고 몇 번을 말했어, 오늘?
네 번.
네 번? 한 번 더.
이백구십!
<laughs> 니 잘하던데?
저요?
맞지?
아니요.
잘하는 거 맞지?
아니요.
너 뭐 제일 잘해?
저 메디 자신 있습니다.
메디? 메디 십이? 십일?
최고가 십일 점, 비공식으로 십일 점 구까지 던졌어요.
십일 점 구? 그럼 오늘 십이 던지면 되겠다.
네.
파이팅!
예.
파이팅! <laughs> 이 블루베리 뭐야? 어, 어.
아, 만지면 안 되는데.
<laughs> 만지면 안 돼? 어떡해. 다시 털어줄게. 어.
삼 번까지 저 뒤에서 옷 벗고 몸 풀고 있다. 바로바로 나올 수 있게.
너 잘 뛰잖아. 어. 몇 뛸 거야? 삼십? 가능? 너 최고 기록 몇인데?
이십오.
이십오야? 삼십 무조건 가능이네. 오늘 몸 상태 어때?
괜찮아.
괜찮아? 뛸 수 있겠어? 응. 오케이. 이십팔 킬로그램. 야, 이백삼십일? 미친 거 아니야? 삼십일 맞지? 네. 삼십일 맞지? <laughs> 너무 잘했다, 너무 잘했다. <laughs> 기분 좋지? 기분 째지지? 지금 기분 째지지?
그의 등장.
손이 떠 있었는데 뭘 눌러.
아.
다 지나가는데.
나 진짜 눌렀는데?
파울 소리 다 들었다고, 야. <laughs> 야. 아니야.
눌러서 내려가는 게 들었는데.
좀 더 확실하게 눌러야지, 그러면.
십일 점 일밖에 못 던졌.
몇 나오셨죠? 십일 점 일? 십일은 넘었네. 근데 너 원래 오늘 십이 던졌어야 되는데, 그치? 딴 거 잘해야지.
네.
그러면 다음 테스트 때 십이? 명예의 전당?
네.
오케이. <laughs>
소리 올리고 이빨 보이게 한 번씩 웃어.
그리고 파울 지점은 당길 때 발판이 가는 데 아니지?
오 번까지. 알겠지? 네. 알겠지?
백삼십삼. 백삼십팔 점 오.
왜, 왜? 잘한 거 아니야? 잘한 거 아니야?
너무 아쉬운데?
너무 아쉬워? 아, 저게 아쉬운 거야? 너 원래 최고 기록 몇인데?
아, 저 육십이.
인정. 그럼 인정.
어?
일 조 측정하면서
백칠십 점 오.
삼백 킬로그램 넘으면 꺼지는 거야.
아, 이거 원래, 나, 원래 나오는데.
아닌 것 같습니다. 백팔십이 점 오.
오늘의 목표 기록, 그리고 테스트 어떻게 보고 있는지, 지금 기분 어떤지, 이따가 집 가서 뭐 먹을 건지.
마라탕 먹을 거고요. 마라탕? 너무 맛있겠다.
마라탕 금지.
왜요?
살찝니다.
지금 기분이 굉장히 안 좋거든요. 야, 안 좋으면 이렇게 먹어야지. 그치? 그러니까요. 그래가지고
백사십팔 점 오.
와, 이게 어떻게 된 것인가요? 한 번 더, 한 번 더.
백삼십사.
다음 다음.
보여줘 박재은. 증명해.
프로, 프로브.
더 더 더 더 더. 좀 더 좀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 더 좀만 더.
버텨 버텨 버텨. 됐어.
아,
아, 이것도 잘했다.
삼십사 점 일.
아, 너무 좋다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지금 육 점 육.
아,
일 조는 처음에 일 조 뒤에 한 명씩 들어가서 계속 해줄 거야. 알지? 네.
그만.
몇 개 했어?
칠십이.
어, 일어나서 앞뒤 사람 바꾸자.
칠십이.
개수 말해주고 앞 사람.
컷. 아, 어떻게 테스트가 많아야 한두 번 정도밖에 안 했을 텐데 어? 너무 큰 기대를 가지고 하면 큰 실망도 커요. 그러니까 좀 내려놓고 즐길, 어? 즐길 각오를 하고 조금 즐겨야 될 것 같고 이제 시작인데 어, 조금 실망을 크게 해버리면 나중에 운동하기 힘드니까 어, 천천히 올린다고 생각하고 여기서 여기 옆에 있는 쌤들 믿고 열심히 해 나갑시다. 알았죠? 그냥 기록 보고 너무 실망만 하지 말고 오늘 뭐가 잘못됐고 뭘 잘못했는지부터 생각하는 그 시간을 가지고 집 가서 좀 푹 놀고. 야, 재현아, 재현아. 박재현.
화났어?
아니, 슬픈 거예요, 너.
슬픈 거야? 슬퍼?
앵그리버드 같아. 왜? 이게 뭐야? 맥스의 슈퍼 스타가 됐잖아. 아, 근데 좀 부담스럽긴 하다. <laughs>
<laughs> 모두가 이런 마음인 걸 거울치료 약간.
다들 이렇게 하는지 알 것 같아. 어, 뭔지 알 것 같아. 어.